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은 머리 색깔이랑 얼굴 색깔이랑 비슷해질 것 같은데 어떡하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뻐요.
아, 요새 햇빛이 너무 쌩쌩 나잖아요. 비가 안 올 때도 굉장히 햇빛이 많이 세고 심지어 비가 올 때도 선케어를 해야 된다고 해요. 제가 먼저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할게요. 어, 이 사진이 뭔지 혹시 아세요? 인터넷에서 되게 유명했던 사진이에요. 혹시 아시는 분? 네. 어, 뭐였죠? 트럭 기사 운전하는 분 사진인데 얼굴이 한쪽은 굉장히 주름이 많은데 한쪽은 굉장히 조금 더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햇빛을 받은 쪽이랑 햇빛을 안 받은 쪽이라고 합니다. 음. 아저씨도 선크림 절대 안 바르잖아요. 음. 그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선크림 꼭 바르셔야겠죠. 이거 한 장으로 저희가 이게 한 오, 육 년 정도? 막 육, 칠 년 정도 된 사진인데 이때 막 선크림 진짜 잘 발라야겠다 이런 얘기를 한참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준비했던 팩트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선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굉장히 선 케어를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는데 아티스트에도 굉장히 종류가 많죠. 그래서 나는 어, 이 중에 대체 어떤 걸 써야 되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에스피에프, 피에이 이렇게 써있잖아요. 선크림에 보시면은 뭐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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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더하기 빼기 막 이런 건가? 막 싶고 뭔지 모르잖아요. 이걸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에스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유브이비를 얼마나 오래 차단해 주는지 시간에 대해, 대한 그런 지수예요. 그래서 에스피에프 수치가, 수치가 높을수록 유브이비 차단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 시간의 지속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에이 같은 경우는요, 유브이에이를 얼마나 잘 차단하는지 알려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에스피에프만 있어도 안 되고 피에이만 있어도 안 되겠죠. 특히나 피에이 같은 경우, 요 유브이에이 같은 경우는요, 피부 아까 전에 저희 봤던 이렇게 굉장히 주름이 많은 그런 피부를 만들 수 있는 피부 손상의 원인이 된다고 하니까 피에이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플러스 개수가 많을수록 유브이에이의 차단 효과가 올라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대 네 개고요. 이 에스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십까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 이상으로 차단해주는 거는 오십 플러스라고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하이드 유브이 프로텍트, 그리고 금색 뚜껑이랑 같이 돼 있죠. 그래서 얘는 이만 칠천 원이고요. 자외선 차단을 되게 잘 해주면서도 항산화 영양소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자외선 차단인데 무슨 항산화 영양소? 하고 살펴보면은 Siberia plant protein complex, 대체 뭐야? 여러 가지 식물 영양소가 들어가 있어서 생명력을 자랑하는, 그러니까 우리 피부에 생명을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를 해주고요. 그리고 국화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진정작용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피부가 여름에는 굉장히 어때요? 햇빛을 받다 보면은 붉어지기가 쉽고 굉장히 좀 열이 나잖아요. 그런 진정을 시켜주고요. blackcurrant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최대 여덟 시간 동안 피부에 공급을 해줍니다.
굉장히 진정이 되고 유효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촉촉하게 쓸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요. 제가 사실 이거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아이디얼 레디언스 유브이 프로텍트. 얘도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고요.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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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이게 최고로 차단을 잘 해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요, 요 앞에 나왔던 요 화이트 유브이 프로텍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뭐 백탁 현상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반짝반짝거리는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남자분들 바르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발랐을 때 그냥 싹 스며드는 느낌? 끈적거리지 않는 느낌? 그래서 왜 남자분들 얼굴에 바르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근데 언니들만 예쁘면 뭐예요? 남편 얼굴 이렇게. 나중에 할아버지 돼서 혼자 늙으면 안 되잖아요. 뭐 발라주세요. 일부러 발라주시면 괜찮고요. 아, 아이디얼 레디언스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아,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비교적 묽은 제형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안에 뭐가 들어있죠. 뭐가 들어있는 거는 흔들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썼을 때 얘는 이렇게 물처럼 살짝 묽은 제형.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발라주시면은 제가 지금 좀 많이 했는데 발라주시면은 이 안에 그 진주 프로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반짝반짝 보시세요. 차이 한번 보여주세요. 차이 느껴지시죠? 오, 굉장히 촉촉하고요. 이게 진주 펄 프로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짝반짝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저희 사촌 중에 외국 나가서 사는 사촌인데 한국 들어왔을 때 저희 집에서 이거 발랐었어요. 그랬더니 저희 숙모가 이거를 다섯 통을 사 자주 못 오니까 너무 마음에 든다. 뉴질랜드 햇빛 진짜 강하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고 다섯 통이나 사갔던 그런 제품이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물광 효과가 나기 때문에 좀 메이크업 베이스로 쓰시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세로라 체리가 들어가 있어요. 체리 하면 뭐죠? 아세로라 C, 비타민 C가 뭐에 좋아요? 항산화도 되고 피부에 환하게 해주는 어, 미백 그런 효과도 살짝 들어가 있는 거죠.
이제.
그리고 licorice가 들어가 있어서 soothing, 그러니까 촉촉하게 해준다 그런 것도 좋은 그런 거고요. 세라마이드 쓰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분까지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플러스 퍼펙트 실드 선크림. 요거는 이제 넣을까 뺄까 하다가 아이들도 있을 것 같아서 넣었어요. 아, 우리 애기가 쓰는데 조금 화학 성분 안 들어가고 무기질을 썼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넣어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가성비 최고예요. 아까 전에 봤던 거는 사만 오천 원. 엄마들이 조금 조금 아껴 쓰기 좋죠. 얼굴에만 바르는데 얘는 이제 바디, 어, 바디랑 얼굴까지 다 쓸 수 있거든요. 백 밀리리터짜리예요. 그래서 아, 남편한테 너무 비싼 거 주기 싫어.
엄청 싸요. 얘가 백 이만 구천 원이에요. 어, 저도 그거 느꼈어요. 어, 몸에도 바르고 얼굴에도 발랐어요. 굉장히 순해요. 무기자차기 때문에 화학적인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학적으로 피부에 스며들어서 이렇게 빛을 반사해낸다면 얘는 피부 겉에를 이렇게 감싸요. 그래서 살짝 막을 만들어서 반사해주는 거예요. 살짝 베이비 파우더 같은 향이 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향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특이한 게 이것도 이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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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고 피부 자극 테스트 통과가 되어 있어요. 다른 것도 물론 되어 있긴 하지만 얘는 특히 무기자차로서 아이들 그냥 걸어다니고 밖에 나가서 햇빛 쬐는 아이들 있죠? 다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까지 다 쓰실 수가 있고, 이게 의외로 되게 웃긴 게 미백, 주름개선, 자외선 차단 기능성이 있어요. 너무 웃기죠? 비싼 것 같은데 굉장히 저렴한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있고, 수분 진정 블렌드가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 밖에서 막 뛰면 얼굴 굉장히 빨개지고 조금 자극 같은 거 쉽잖아요. 그때도 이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과 땀으로 지친 피부를 위한 수분 진정 블렌드, 백합, 모카, 세라마이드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블렌드라고 해서 여러 가지 항산화 성분 해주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진짜 이만 구천 원밖에 안 하는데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자외선 차단 기능성까지 다 되어 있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써보고 싶어요. 지금 여기 제품도 없어요. 왜냐면은 오늘 나왔거든요. 오늘 아홉 시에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아티스트리 토너 글로우 크림인데요. 지금 제 동생이 에이피에서 사보고 있어요. 샀어요, 지금. 사가지고 집에 오면은 이따가 저희 식사하고 나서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이고요. 삼만 이천 원. 가격도 괜찮죠? 이제 어, 자외선 차단도 해야 되고 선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고 여기다 쿠션까지 바르면 어때요? 나가기 싫죠. 마스크도 너무 쓰기 싫잖아요. 이거 하나만 쓰고 마스크 쓰시면 돼요. 이게 피부 커버까지 살짝 해주는 기능이 있대요. 생기 톤업을 시켜주기 때문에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생기를 주는 그런 메이크업 성분이고요. 이 안에 포만시아 시카. 저희 예전에 스킨케어 할 때 많이 들어보셨죠? 시카가 뭐예요? 병풀. 병이 호랑이 병이고 풀은 풀이에요. 그래서 호랑이가 사냥을 하다 다치면은 그 풀에 가서 뒹굴었대요. 그리고 어머, 호랑이 풀이다 해서 풀이라고 불렀는데 그렇게 뒹굴고 나면 상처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아, 피부에 손상이 있을 때 그런 걸 이제 보호해주고 복구를 시켜주는 그런 성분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히알루론산. 저희 피부에 굉장히 수분을 많이 넣어주는 거죠. 그게 부피에, 그 히알루론산 하나의 부피에 천 배까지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겨요. 그래서 공기 중에 수분이 많아도 우리 피부는 이렇게 건조할 수 있잖아요. 히알루론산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히알루론산의 공기 중에 수분까지 끌어당겨요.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만다린 추출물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보습 효과, 진정 효과 다 핑크빛 글로우 컬러 캡슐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게 녹으면서 바를 때 녹으면서 사람 피부에 맞게, 내 피부에 맞게 tone up이 되면서 요거 캡슐이 터지면서 핑크빛으로 화사하게 밝혀지는 거죠. 이게 남자분들이 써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어, 저 그 시연하는 걸 봤거든요. 남자 피부도 여자에 비해서 살짝 좀 어두운 느낌? 그래서 저희가 아는 그런 토너 크림 같은 거 있죠. 아까 전에 저희 미백 때문에 요 하얀색 요거 바르면 좀 웃기거든요. 하얗고 요거 까맣고 그래서 너무 웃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괜찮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발랐어요. 손에 발랐는데 그냥 내 피부에서 한 턴 살짝 밝아진 느낌이라서 그렇게까지 어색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조금 나는 피부톤이 어두워서 기존 씨씨크림 잘 못 썼어 이런 분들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 여덟 시간 유지되고요. 톤업 효과가. 그리고 산뜻하고 가볍고 그리고 은은한 쿨링감까지 딱 발랐을 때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 여러분 실제로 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un care, skincare, 그리고 메이크업까지 삼 박자를 다 챙기실 수가 있고 요게 이제 지금 프로모션이 진행 중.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남편 거 하나, 내 거 하나, 아니면 아이 거 하나, 내 거 하나 이렇게 쓰시는 거죠. 톤업 글로우 크림 한 개랑 그리고 화이트 유브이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선크림 하나를 구매하시면 오만 구천 원인데 거기다 이만 천 원 상당의 선물을 준대요. 그래서 여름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프로모션 나오면요 한 두세 개 정도 사요. 내가 쓰려고. 그러면은 일 년 내내 잘 써요. <laughs> 그렇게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너 미니, 미니어처 너무 귀엽게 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본품이 사십 밀리리터인데 미니어처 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를 준대요. 절반 양을 더 주는 거예요. 어, 이거 사서 저희가 그냥 써도 되고 여행 갈 때 써도 되고 선물로 줘도 되겠죠? 그거랑 프로틴 시트 마스크. 지금까지 썼던 마스크 중에 제일 좋아요. 마침 제품이 왔으니까 저희 한번 써볼게요. 어우, 타이밍 너무 좋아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제가 신제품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신제품 보고 환장하는 애들이죠. 저예요. 다 사봐요. 자, 여기다가 어, 안 바른 쪽에다 발라볼게요.
어, 그렇게 해도 구름마다 두 개 차이.
어? 안에 지금 보면 알갱이가 살짝 혹시 보이시나요?
음.
안 보이죠? 여기 알갱이가 보이죠? 오, 진짜 조그매요. 치아씨드 같은 느낌의 정말 조그만 알갱이가 어, 보이죠? 이렇게 점같이 꼭꼭꼭꼭 박혀있어요. 이게 아까 그 캡슐인가 봐요.
그리고
캡슐을 이렇게 터트려서 하면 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엄청 부드럽네요. 어, 얘도 끈적거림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좀 화이트닝 느낌, 살짝 미백 효과가 있다면 여기는 정말 생기가 있을 것 같은 살짝 핑크빛 도는 거 보이시죠? 자, 화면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리고 메이크업 베이스 효과가 있는 거는 모공을 이렇게 살짝 커버해주는, 그리고 잔주름도 살짝 커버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이백 이렇게 삼중 기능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까지 있으니까 쓰실 때 너무너무 편하게, 여름에 저희 마스크 안에다 메이크업 하기 싫잖아요.
솔직히 쿠션도 바르기 싫잖아요. <laughs> 그럴 때 가볍게 바르고 나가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인터넷으로 줌으로 보시는 분들은 못 보시겠지만 저희 지금 여기 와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이렇게 메이크업 살짝 지우고 한번 발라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선크림, 어, 여름철 선케어 추천이었고요. 리더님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씩 골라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